오늘은 오늘은 이 일차, 하노이 이 일차. 오, 문도 열어주시고. 완전 아침에 거리는 좀 신기하네.
응, 여기서 한 십오 분 거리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. 아, 맞다. 우리 어디가? 무슨 호수 간다며.
오늘은 호안끼엠 호수.
아, 드디어.
네가 그렇게 찾았던 사파에서부터 요즘엔 좀
아, 호안끼엠 호수에 가고 있습니다. 호안끼엠. 어.
시원해서 좋아.
내가 봤을 때 한 열한 시 전엔 들어와야 될걸? 열한 시, 열두 시?
어, 그래.
지금은 오전 여덟 시 이십 분. 하노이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우리는 오전에 빨리 다녀오고 좀 오후 시간에는 좀 쉬려고. 아, 저는 갑자기 옷이 왜 바뀌었냐면 그냥, 예, 바뀌었어요. 어쩌다 보니 바뀌었어요. 예. 또 무지성으로 사긴 샀는데, 아, 이거 막 입으려고요. 여기 호안끼엠 호수 도착했어요. 아주 편하다, 옷. 여기 콩카페 와가지고 지금 커피 중. 경태 살짝 마셔볼래? 시그니처인데 이게?
아니, 내가 지금 그 무슨 맛을 달랠 게 없잖아. 아,
나, 나 아예 돈 다 떨어졌거든?
아,
아침에 확, 아, 아침에도 또 방탕하게 소비했네. 우리 돈 없어, 돈 없어 아끼자 했는데 또 방탕한 소비. 야, 여기서 점심 때울래? 롯데리아? 어? 호안끼엠 호수 도착!
저기 보이는 데가 이제 사당.
사당?
응옥선 사당인가 저기가?
사당역 아니지?
왜 이거 뺨 때리는 거 하려고?
어.
너 편집해.
<laughs>
너,
No. 아, 이게 또 무리수, 무리수.
어, 너무 남발하지 마.
어.
<laughs>
여기는 뭔가 비디오로 담으면 이쁠 것 같아서.
Uh, sorry, buy ticket.
아, 티켓?
Yes.
여기 티켓 가격은 삼만 동.
삼만 동 얼마 안 하네. 근데 삼만도 없어, 근데 이거.
어, 나 다 털렸어. 아까 거의 삼십만 원 있었는데 이거 사면서 다 털렸잖아.
음.
와우. 난.
Thank you. Thank you.
Thank you. 이거 입자마자 그 뭐냐 그 향내 엄청 진하게 맡겠네. 씨. 개시하자마자
그러네.
일단 짬난 개시하자마자 일단 여기 산내 지리고요. 어야, 저기 있다. 야, 경태야, 나 저기서 잠깐만. 어, 여기도 엄청 넓다.
음. 둘, 셋. 나 상체만.
다른 포즈.
아, 오랜만에.
우와.
진짜 아니겠지?
박제겠지.
야, 너 엄청 크다. 이, 이런 애가 살았다고 해서 여기 모셔준 건가?
어, 이거, 야, 이거 박제겠지.
이런 애가 살았으면 명물인데, 명물.
명물이니까 이렇게 해놓지 않았을까? 이게 뭐야?
뭐지, 이거? 아, 실제로 그거네.
그러니까 이게
실제 얘 발인가 보네.
어, 그래서 이거 막 관리하려고 저렇게 온도랑 습도 이거 다 이렇게 해놓나 봐.
음.
여긴 뭐 거의 그 김씨 표류기에 나올 그 법한 장소인데? 그러네. 딱 너도 김씨네.
그치.
김씨 표류기. 아, 근데 너 좀, 어?
김씨 하노이, 하노이 표류기.
어. 근데 너 딱 머리 스타일이랑 딱 뭔가 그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
<laughs> 얼굴 봐. 머리랑 <laughs> 수염 덥수룩한 게 너가 더 잘 어울려.
아, 그런가?
<laughs> 너, 너가, 너가 훨씬 잘 어울려.
좋아. 영상은 여기서 심하이 치게. 그리고 나 이거 그 양산 있으니까 양산 쓰고 다니게.
저 부자가 되게 사이 좋아 보였어.
음.
저런 게 화보지 뭐.
너도 지금 화보야.
그래.
<laughs> 어, 좋아. 어, 어.
베스윙크.
야, 베트남에 지금 배민도 있어.
그러네.
여기 신한에서 돈 뽑으려고. 오우 씨. 가자, 신한.
삼성페이. 아, 그래? 트래블룰렛으로?
응.
난 트래블룰렛으로 안 돼. 내 카드를 써.
응. 수수료가 오만 동이야? 십 퍼센트? <gasps> 비싸다.
아, 근데 바닐라 요 한 컵? 한 스쿱에 사만 오천 동은 비싼 거 아닌가 싶네. 그런 사람이 많다 그랬는데.
그러니까. 아니, 우리가 딱 맞게 하니까.
음.
어때?
<laughs> 스크류 봐야 이거.
그래 봐. 딱 그럴 거 같이 생겼어. 짤 버리자. 아이스크림 처음 사 먹어보는 거야?
어.
A few moments later.
뭐가 있나봐.
어, 뭐가 있어서 주는 거겠지.
내 거다.
누구 하나 흘리.
어묵. 내 어묵. <laughs> 컨텐츠, 컨텐츠. 내 어묵 떨어졌어. 다시 갖다 주시나봐. 그냥 먹어, 먹어도 되는데.
아니야.
Thank you. 오.
안에 뭐가 들은 거야?
견과류 같은데? 이건 뭐지?
찍어 먹, 찍어 먹는 거 아니야?
장국인가? 이거 백종원 거에서 봤어. 엄마한테 자랑해야지. 같이 봤거든. 지금 에어컨 아까 와서 고쳐줬는데 똑같아. 그래서 이거 고장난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경태가 아니라네. 네. 베트남 사람들은 에어컨 느낌이 다른가? 그래서 지금 우리 아까 열두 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죽치고 있었어. 나 빨래 될 때까지. 지금 편집은 지금 판십판까지는 끝났고 이제 오늘 깝깝까지는 다 될 것 같아. 그리고 우리는 내일 태국으로 떠난다.